갈라디아서 5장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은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사실들을 이야기하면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사도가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얻은 이 자유를 과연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귀중한 내용들을 담아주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 할례를 받고 이 할례를 받음으로써 율법을 따라 지켜 삶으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다라고 말했던 소위 율법주의, 오늘날로 말하면 자기 행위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런 가르침을 연결시켰기 때문에 사도가 그것을 경계하는 것이고 그것이 대단히 위험한 일이고 심지어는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자유를 빼앗기는 일이다라고까지 아주 심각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서 말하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라. 이렇게 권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자유, 내 마음대로 아무거나 할 수 있는 자유, 그런 자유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유가 무엇하고 반대되는 말로 표현되느냐? 종의 멍에라고 하는 표현과 반대되는 표현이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8절 이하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그 맥락과 아주 유사한 표현입니다. 여기 종의 멍에를 맨다, 다르게 말하면 율법의 멍에를 맨다 이 말입니다. 율법의 멍에를 맨다라는 말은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래야만 구원을 받고 이 율법을 따라 살지 않게 될 경우에 반드시 형벌이 따른다. 그 대가를 요구한다라는 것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하신 그 일은 우리로 하여금 율법의 모든 요구, 구원의 길로서 율법을 지키는 그 일에 대하여 주님이 그 율법의 요구를 주님이 대신 이루어 주셨다. 율법을 지켜 살지 못해서 받아야 할 대가, 형벌에 관해서도 예수님께서 대신 그 형벌을 갚아주셨다, 받아주셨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구원의 길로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요구에 대해서 그리스도께서 대신 그 요구를 이루어 주셨고, 구원의 길로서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 임하게 될 그 형벌을 그리스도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갚아주신 일을 통해서 그 율법이 구원의 길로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이 대신 다 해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와 접붙임을 받은 사람, 다른 말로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구원의 길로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 받아야 될 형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모든 요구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는다, 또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형벌을 받는다라는 것을 그리스도께서 다 해주셨기 때문에 그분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자유롭다 이 말입니다. 자유. 그러한 자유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 1절에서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 그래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 것을 그 가르침의 근거에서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유는 어떻게 였습니까? 라고 말할 때 사도는 할례를 받아서 율법을 지켜 행함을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믿음을 통해서 얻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2절에서 보면 자, 만일 너희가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 또 3절에 자, 할례를 받는 경우 그것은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것을 뜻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지게 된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4절에서 그렇게 표현하죠. 자, 이렇게 얻는 이 자유를 따라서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5절에서 표현했고, 자, 그때 그 믿음의 성격은 뭐냐? 6절 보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해서 그 자유를 우리가 얻게 됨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사랑으로 일하는, 사랑으로 움직이는 그런 믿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그 자유를 엿보는 거짓된 교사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한다. 사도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2절에 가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자유하게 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율법의 그 멍에를 짊어지고 살아갈 것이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자유를 어떻게 써야 될까 하고 이렇게 말할 때에는 자, 13절 이하로부터 길게 마지막 절까지 소개해 주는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그러한 자유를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이냐 할 때 첫 번째는 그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데 그 자유를 써라. 이렇게 가르쳐줘요. 자, 13절입니다. 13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섬겨라 그 말입니다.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섬겨라 라는 거죠. 자유를 잘못 이용하면 뭡니까? 나 자유롭게 됐는데 해서 그것이 방종이 돼서 다른 사람을 해치게 되는 남용이나 오용으로 갈 수 있는 소지가 많아지는 거죠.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데 뭐 왜 참견이야? 왜 그래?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결국 이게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하게 되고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것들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 다툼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다투게 되면 그것이 결국 서로를 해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은 그 자유를 가장 바르게 쓰는 첫 번째 길은 뭐냐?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섬기라는 겁니다. 나도 섬기고 상대방도 나를 섬기는 그런 자세를 가질 때 그 자유를 제대로 쓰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내용은 결국 사랑이라고 하는 것으로 요약되기 때문에 그렇죠. 십계명 중에 네 번째까지 이르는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말씀이고, 다섯 번째부터 10번째 계명은 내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런 사랑으로 요약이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섬기는 것으로 이 자유를 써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못 쓰게 되면 15절에서 말했죠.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또 하나는 뭐냐? 자유를 어떻게 쓸 것이냐라고 말할 때 또 한 가지 중요한 그 사용의 방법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라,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자, 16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게 될 것이다. 자, 육체의 욕심, 육체의 소욕, 이 육체를 따른다라는 것은 옛사람의 모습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그 일이 뭐냐? 19절 이하에 보게 되면 자세하게 나열이 됐죠. 19절부터 21절까지 쭉 소개가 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다 해서 이와 그와 같은 것들이다. 21절에 그렇게 쭉 요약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이것을 이런 육체의 일을 드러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라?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면 어떠한 열매들이 따라오는가? 22절, 23절, 9가지 정도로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죠. 22절 보면 사랑, 희락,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이렇게 소개해서 자유를 제대로 우리가 사용하는 길은 그 자유를 가지고 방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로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데 있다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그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될 경우 우리에게 가져오는 자연스러운 열매에 대하여 우리가 금방 읽었던 말씀 22절, 23절에서 쭉 표현되고 있는 부분들이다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기 육체의 일 19절부터 21절에 표현되는 것과 22절, 23절에서 표현되고 있는 성령의 열매는 서로 반대되는 것들입니다. 그렇죠? 반대되는 것들이고 이거 하나하나를 우리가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 드린 것 같습니다만 요즘에 귤 같은 경우 귤을 이렇게 우리가 까서 먹다 보면 조그만 귤이 있죠. 조그만 귤이 있고 또 큰 귤이 있습니다. 조그만 귤을 딱 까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조그만 들어가는 개수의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 개수는 큰 거나 비슷한데 뭐가 달라요? 크기가 다른 거거든요.
귤이 크다라는 말은 그 들어가 있는 개수의 알맹이들이 더 크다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읽으면서 뭐 어떤 건 있는데 어떤 건 없다, 뭐 이건 잘하는데 이건 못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는 있고 없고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행하고 살다 보면 이러한 품성들, 이러한 성품들이 골고루 맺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뭐 마치 은사처럼 난 이거는 있는데 이거는 없어, 사랑의 은사는 있는데 뭐 절제 은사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바가 아닌 거예요. 골고루 맺어지게 돼 있어요. 골고루. 그 양에 있어서, 정도에 있어서 작고 크고 이런 정도지 뭐는 있고 뭐는 없고 이런 식으로 이걸 이해할 표현이 아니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다 보면 이런 전반적인 것들, 예를 들면 사랑이나 희락이나 화평이나 이런 이하에 묘사되고 있는 것들이 전반적으로 골고루 다 있는 겁니다. 그 신앙의 열매를 맺어간다고 하는 건 뭘까요? 이런 면모들이 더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말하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다는 것은 이런 것들이 작다라는 것을 뜻하는 말이다, 이 말이죠. 이런 표현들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육체일도 마찬가지예요. 육체일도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연결되어 있지 뭐 하나하나 따로따로 완전히 분리해가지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루려고 하나하나 아둥바둥 애쓰는 그런 자세보다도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우리가 늘 살기를 소망하고, 그 성령께서 항상 말씀과 함께 우리 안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 자신을 살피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려고 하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 대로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늘 살려고 하면 이러한 열매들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서 이렇게 자라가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한 자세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 붙잡고, 그 중에 하나 가지고 내가 씨름하고 이거 없으니까 올해는 뭐 이걸 내가 힘써야 되겠다, 이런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구원의 길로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요구에 대해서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 때문에 따라오는 형벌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셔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러한 자유를 제대로 쓰는 길은 뭐라 그랬어요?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섬겨라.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섬겨라. 또 하나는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고 또 이 자유를 아주 빛나게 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또 읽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내용들이 무엇인지 또 살피게 하시고 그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참으로 힘써야 될 바가 무엇인가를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얻게 하신 이 자유를 저희들로 하여금 감사하고 이 자유를 통해서 서로를 사랑 안에서 섬겨가는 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일에 집중해서 늘 살아감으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 용납하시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